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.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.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팔 일 월요일 최고의 날. 미움을 사면 안 되죠. 사무엘하 십 장. 주일 저녁에 요즘 남편이 하는 새로운 사역이 있다. 우리 집에 살고 있는 어린이들을 위해 성경 이야기를 가르쳐주는 일이다. 나랑 함께 동역하는 현지인, 모세 전도사 그리고 조한 전도사. 우리는 모두 다 같은 컴파운드에 산다. 집은 다 따로따로이지만 한 대문 안에 살고 있다. 우리 바로 옆집이 조한 전도사 집, 우리 집 아랫집이 모세 전도사 집. 모세 전도사 아이가 여섯 명, 조한 전도사 아이가 세 명. 모세 전도사 집에 대학생 딸 두 명 빼고 어린애들이 네 명. 조한 전도사님 집 어린아이들 세 명. 그러니 어린아이들은 모두 일곱 명인데 모두 다 성경 이야기 들으러 우리 집에 온다는 것을 나는 한국에서 돌아온 후에 알게 되었다. 남편은 주일날, 주일날은 꼭 비싼 도넛과 컵케이크 그리고 비싼 주스를 슈퍼에서 사온다. 난 처음에는 우리 남편이 이렇게 많은 케이크를 먹나 싶어서 당신 웬일? 이렇게 물었는데 매 주일 저녁에는 아이들이 자기한테 와서 성경 이야기 듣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애들 간식 준비라고 한다. 크크. 어제도 보니 일곱 명 아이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자기네들끼리 준비 찬양을 하고 있다. 남편은 부엌에서 아이들 줄 간식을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남편이 나보고도 같이 성경 공부 시간에 참석하자는데 유니스 사모님은 피곤해요. 빌 목사님 혼자 하세요. 아이들의 찬양 소리와 함께 뉘엿뉘엿 지고 있는 석양을 보면서 주님, 여기가 천국이 아닌감요? 그런 생각을 했다. 사무엘하 십 장 육 절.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사람을 보내어 벳르홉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이만과 마아가 왕과 그 사람 일천과 돕 사람 일만 이천을 고용한지라. When the Ammonite realized that they had become a stench of David's nostrils, they hired twenty thousand Aramean foot soldiers from Beth Rehob and Zobah, as well as the king of Maacah with a thousand men and also twelve thousand men from Tob. 어제는 내 묵상에 다윗이 요나단을 기억하여 요나단 아들을 선대한 것에 대한 묵상을 했다. 오늘 묵상에는 다윗이 암논 왕이 죽은 후 그의 아들 하눈을 선대하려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하눈에게 보냈는데 어떤 일이 생겼는가? 성경 그대로 옮겨본다. 사무엘하 십 장 이 절 후, 어, 후반절입니다.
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의 이름에 삼 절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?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? 하니 사 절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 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오 절 사람들이 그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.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. 육 절 오늘 이제 성경 말씀의 본문 말씀이 되겠죠. 암몬 자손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벳르홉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이만 명과 마가 왕과 그의 사람 천 명과 돕 사람 만 이천 명을 고용한지라. 다윗이 요나단으로 인해 은총을 베풀고자 했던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다윗의 마음을 잘 헤아렸고 그리고 크게 선대함을 받게 되었는데 비해 다윗이 암몬 왕 나하스로 인해 은총을 베풀고자 했던 나하스의 아들 하눈은 다윗의 마음을 잘못 헤아려서 크게 미움을 사게 된다. 그리고는 전쟁에서 지게 된다. 그렇다면 부모가 암만 잘해놓아서 그 자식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은총을 입을 수 있도록 환경이 허락되어 있다 하더라도 자식이 잘못하면 그 은총이 그 자식에게 내려오지 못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다. 그러니 부모님 잘 만나서 부모님이 후덕을 많이 쌓아두었다 하더라도 자식하기 나름이구나 하는 생각도 하게 된다. 다시 말하면 각자 다 잘 살아야지. 누군가 나를 위해 잘 살아놓았으니 나는 아무렇게 살아도 복을 받을 거야. 그런 생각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. 하눈의 경우를 보면 주위의 어리석, 어리석은 자들의 충고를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바보 같은 결정을 하게 된 것인데 우리들이 누구랑 친한가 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하겠다. 부정적인 사람들, 남의 말 많이 하는 사람들, 이간질 하는 것이 습관인 사람들, 이런 사람들하고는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지혜인 것이다. 이 땅에 할 수 있는 너무나 많은 좋은 일들이 있는데 왜 입만 열면 부정적이고 남 탓하고 자기 신세 타령하고 그렇게 살기를 선택하는 것일까? 왜 그런 친구들을 멀리하는 선택을 하지 않는 것일까? 주님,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.
내 인생 내가 똑바로 살아야 하는구나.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묵상 말씀입니다. 누군가로 인하여 내가 선대받을 때는 항상 감사한 마음을 잊지 말아야겠으며 나 역시 남들이 나로 인해 선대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잘 살아야겠지만 각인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일을 직고하리라 라는 말씀처럼 각자에게 맡겨진 책임에 최선을 다하는 것의 중요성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. 남편이 요즘 새로 하는 많은 사역들로 인해 영적 싸움이 심한 것 같다고 주스 금식한다고 해설이 저도 같이 해주겠다고 했습니다. 육적으로, 영적으로, 감정적으로 모두 건강한 균형을 이루는 우리 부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주님 사랑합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. 사랑하는 그대여, 사랑하는 그대여, 사랑하는 그대여. 대답하셨죠? 오늘 성경 말씀 조금 무거운 삶의 적용인 것도 같습니다. 그야말로 내가 잘해야 된다는 것, 내가 잘해야 된다는 것. 남들 다 나 도와줄 수 있죠. 도와주면 좋고, 그리고 또 남들 덕분에 내가 어떤 것에 베네핏, 뭐 이익을 얻을 수 있다면 다 감사한 일이죠. 그러나, 그러나 우리 스스로 각자가 할 일을 잘하는 것은 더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그대여, 오늘 그대가 할 일은 무엇인가요? 하나님께서 그대가 오늘 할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. 누구, 누구에게 그런 도움을 줄까요? 하나님께 여쭤보는 자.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. 도움을 구하는 자. 하나님께서 꼭, 꼭, 꼭 도와주십니다. 사랑하는 그대여, 사랑하는 그대여, 오늘 또 힘을 내시고, 힘을 내시고, 힘을 내시고, 또 힘을 내시고, 우리 하나님께서 퍼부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복, 예수님께서 이미 행하여 주신 그 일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 또 그대를, 그대를, 그대를 선대하여 주실 것입니다. 그대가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것 당연하지만, 당연하지만 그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꼭 항상 함께 있다는 것도 우리가 기억하고 명심하면 더더욱 좋겠죠? 예수님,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은 그대를 오늘 선대하여 주실 것입니다. 기쁨과 감사로 잘 받으시기를. 사랑하는 그대여, 사랑하는 그대여, 사랑하는 그대여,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